오 페이지 한번 펼쳐봅시다. 자, 이제, 이제 활용해 먹어요. 이제 똑같아요. 이제 봐봐요. 뭐라고 써놨어요? 등기할 사항이라 나왔어요. 등기할 사항. 자, 등기할 사항은 두 종류가 있어요. 크게. 크게 봐봐요. 쓸 필요 없이 거기 우측 방주에 봐봐요. 뭐라고 써놨어요? 자, 우측 방주에 뭐라고 써놨어요? 실체법상의 등기사항 나와있죠. 요거는 개념을 요렇게 외워야 돼요. 요거는 외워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봐봐요. 그러면 이제 차이점이 뭐예요? 차이점이. 자, 실체법상 등기사항은 뭐라고 써놨어요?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 그러면 절차법상의 등기사항은 등기를 할 수 있는 사항. 자, 이제 그동안 이제 오늘 이 시간 전에 다 배운 거 써먹어 봅시다. 여기를 봐, 뭐라고 써놨어요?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 요거 하니까 뭐예요? 등기를 반드시 요하는 사항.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배웠어요. 뭐가 있었어요? 민법 백팔십육 조와 뭐 하나가 있어요? 점유취득시효. 점유취득시효. 그러면 요 물으면 등기를 반드시 하는 사항은 백팔십육 조 사유와 점유취득시효. 점유취득시효. 이걸 뭐라 그래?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 이게 뭘까요? 실체법상 등기할 사항이야. 근데 여기는 뭐라고 써놨어요? 등기를 할 수 있는 사항. 이게 뭐였어요? 이게 바로 등기 능력이라는 겁니다. 등기 능력. 자, 우리 이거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배웠죠? 자, 임차권은 채권이 물권이? 채권. 그러면 임차권은 등기를 반드시 필요로 하는 사항에 등기를 할 수 있는 사항에 할 수 있는 사항. 그게 바로 뭐예요? 절차법상 등기할 사항이야. 그러면 제가 그러면 봐봐요. 이제 앞으로 임차권은 등기 능력이 있다 없다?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면 임차권은 등기함으로써 제삼자의 개기는 힘, 무슨 력? 대항력이 발생하는 거야. 봐봐요. 근데 이제 지금 배웠던 거 이제, 이제 더 이상 없어요. 나오는 용어는 이제 다 나온 겁니다. 그러면 자기가 요걸 써먹고 못 써먹은 거는 이제 본인의 능력 차이라는 겁니다. 근데 요거 용어는 반드시 외워야 되겠죠. 그러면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을 뭐라 그래요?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은 무슨 사항? 실체법상 등기사항. 몇 조? 백팔십육 조와 점유취득시효. 자, 그러면 여기 봐봐요. 그러면 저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온다고. 법정시한권은 자, 실체법상 등기할 사항이다. 이렇게 나온다고. 실체법상 등기할 사항이다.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러면 왜 X예요? X죠. 법정시한권은 반드시 등기를 요하는 사항은 아니라는 거야. 무슨 규정이죠? 법률 규정 몇 조예요? 백팔십칠 조서라고 그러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법정시한권은 실체법상 등기할 사항이 아니라 읽어봐요. 절차법상 등기할 사항이야. 그러니까 말뜻을 몰라서 틀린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짜증나는 게 민법, 민법하고 등기법이야. 어, 문제를 읽는데도 말을 모르겠어요. 무슨 말인지를. 말은, 말이 무슨 말인지를 모른다고. 그럼 법정시한권은 등기 능력이 있다 없다? 있다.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등, 그러면 저 법정시한권은 그러면 뭐에 처분하려면 뭐하라? 등기하라. 이런 거. 보면 봐봐요. 그러면 여기에서 그러면 평환관계가 어떻게 형성돼요? 이거죠, 이거. 이거죠. 이거예요. 그럼 백팔십육 조는 뭐예요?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이지만 등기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실체법상의 등기사항과 절차법상의 등기사항은 반드시 일치한다. 어때? X. 어디가 더 넓어요? 절차법상의 등기사항이 넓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봐봐요. 그러면 결론은 나왔어요. 결론은 나왔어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지어봤어요. 그러면 실체법상의 등기사항이 뭐냐? 개념을 모르는 거야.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 그 이유는 백팔십육 조와 점유취득시효. 그러면 등기를 할 수 있는 사항은 뭘까요? 자, 바로 등기능력. 그럼 백팔십칠 조 사항에는 실체법상의 등기사항은 아니고 뭐야? 절차법상 등기할 사항이라. 그러니까 이거는 그 다음 문제는 무조건 외워야 된다는 겁니다. 개념 자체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봐봐요. 읽어봐요. 등기할 사항이 물건. 물건은 몇 개? 첫 시간에 외웠잖아. 물건은 부동산이잖아. 부동산은 뭐가 있어? 토지와 건물. 또 두세 시간 끝나니까 또 달나라로 가봐. 갈라, 갈라로 갔어. 자, 그러면 물건은 뭐예요? 결론적으로 뭐예요? 읽어봐요. 토지. 뭐예요? 건물. 그럼 토지를 축지면 필지. 하천법상의 하천도 등기 능력이 있다 없다? 있다. 단 설정할 수 없는 거. 영익권. 그럼 방조제는 건물이야 토지야? 토지. 건물은 무슨 성이에요? 정착성, 애기 분단성, 용도성. 주벽이 없더라도 예조로 가는 거. 개방형, 축사. 그럼 또 연습하네요. 일 번에 뭐가 보여? 토지. 뒷장을 한번 넘겨봐요. 자, 하천법의 개정에 따른 하천 등기에 관한 예규가 있어. 그래서 여기 박스 안에 사 번을 봐봐요. 사 번. 자, 등기를 할 수 없는 경우 찾아서요. 하천에 등기를 할 수 없는 거. 제가 지역권이 등기가 할 수 없는 게 아니라 하천에 등기할 수 없는 거. 뭐가 있다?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임차권. 이걸 뭐라 그래?
용익권이라고 하는. 그럼 용익권은 하천에 설정할 수 있어 없어? 없어. 나머지는 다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건물은 뭐가 있어요? 세 가지. 정착성, 애기분단성, 용도성. 아까 외웠던 게 그 내용들. 그러면 오른쪽에 가서 등기할 사항인 물건과 등기할 사항인 아닌 물건 외울 필요 있어 없어? 없다라는 거예요. 오른쪽 페이지 이쪽 박스에. 그러면 그거는 뭐, 그러면 그거는 나중에 이제 문제풀이 하면서 또 다시 정리하면 되고, 우리가 이제 과거에 이제 다 정리, 지금은 이제 정리를 따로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이제 요 세 가지가 이제 정리가 돼야 되겠죠. 토지, 건물. 그럼 우리나라 물건은 부동산 등기법은 토지와 건물뿐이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얘기해서, 그러면 이제 또 요번엔 물건을 살펴봤으니까 읽어봐요. 권리를 살펴봐야죠. 그래서 오른쪽 등기할 사항이 뭐가 나와요? 권리. 이렇게 나오죠. 권리. 자, 그럼 또 이제 원초적으로 이제 가봐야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요 개념 첫 강의 듣는 사람 몇 분 계시기 때문에 봐봐요. 뭐라고 써놨어요? 권리, 권능, 권한, 권한, 권한. 요 네 가지 개념을 잡아야죠. 뭐라고 써놨어요? 히피티아. 여자예요, 남자예요? 남자면 말도 안 했겠죠. 갑이 있네요. 그래서 히피티아가 여자예요, 여자. 참 대단한 여자야. 철학자예요. 대단한 여자. 거기 뭐 소크라테스, 뭐야 아리스토텔레스, 그 다음에 거기 자 그 사이에 뭐야 있는 여자 중에 뭐야 돋보인 여자가 히아, 히피티아예요. 저 히피티아가 남자인 줄 알았더니 찾아봤더니 여자더라고. 여자. 히피티아가 어디에서 나와요? 아고라, 아고라의 역사가 나오는 거야. 아고라. 아고라는 뭐예요? 토론을, 저 토론의 장입니다. 이 히피티아가 뭐 여자로서 진짜 대단한 여자야. 그래서 얘가 처음에 얘부터 이제 지동설이 제기가 됐어요. 지동설이 제기됨으로써 이야, 이렇게 대단한 여자 처음 봤어요. 그래서 이제 아고라라는 역사가 이제 아고라는 단어가 이게 나온 거예요. 아고라 광장. 이게 뭐예요? 토론을 좋아하는 거. 대단한 여자예요. 대수학자면서 철학자야. 철학자. 그리고 여자가 왜 돋보이지 않고 왜 이러냐. 저는 철학자는 남자만 있는 줄 알았더니 그 중에 여자가 유명한 여자가 하나가 있고, 여기에서 봐봐요. 참 대단한, 나는 신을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자신이 중요하다. 그게 신념을 주장하는 사람이야. 신념. 신념을 주장하는 사람. 그 신념이 읽어봐요. 뭐가 써놨죠? 피그말리온 효과. 이게 뭘까요? 이게 한국말로 하면 대고법칙. 하면 된다. 이게 주장한 게 피그말리온. 서양, 서양의 철학에서 피그말리온 효과야. 자, 이거 피그말리온은 여자일까요? 남자일까요? 남자애, 남자예요. 어떻게 알았어요?
자, 여기 이제 여자거든. 자, 피그말리온이 남자인데 세상에서 자기 이상형의 여자를 한번 찾아보자. 그래서 전, 전 세계를 여행하고 돌아왔는데 결론은 깡이었어. 없다. 어, 깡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뭐, 뭐, 마네킹을 딱 조각상을 딱, 자, 조각가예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사이코야, 얘 보면 뭐예요, 사이코. 아니, 이렇게 이제 뭐예요, 마네킹을 딱 해가지고 조각을 해놔가지고. 이, 이 남자 되게 이상한 사람이에요. 마네킹에다 왜 화장을 해놔요? 자, 입술에다가 뭐, 루즈를 바르고 귀걸이 달아놓고, 야, 네가 참 내 여자면 어떻게 좋겠냐, 내 여자면 좋겠다. 어? 진짜 여자가 돼버렸어. 저 뭐요? 여기에다 바로 뭐예요? 공기를 집어넣어줬다. 공기를. 공기를 집어넣어주니까 어때요? 아, 피그말리온 효과 하면 된다는구나. 이게 피그말리온 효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이제 피그말리온 효과 된다면 되는 거요. 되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 권리라는 개념, 권능이라는 개념, 권한이, 권한이라는 개념, 권한. 이거는 그냥 조건 반사로 나와야 돼. 권리가 뭐예요?
법이 주는 힘이
이거예요, 이거. 이거 무섭게 보지 마세요. 이게 무섭게 보지 마세요. 이게 이백 문제 중에 한 백 문제가 여기서 나와요. 여기에서 파생되는 원리입니다. 자, 권능이 뭐예요? 권능이. 자, 권리를 이루는 개개의 사실, 그러는 이루는 개개의 사실, 개개의 사실. 자, 권한이라는 것은 뭐예요? 권한이란 건 뭐예요? 권한이란. 권한이라는 것은 뭐예요? 자, 그러면 법이 주는 지위 또는 자격이요. 그러면 자, 봐봐요. 자, 그러면 읽어봐요. 읽어봐요. 소유권. 소유권은 뭐예요? 권리죠. 권리 중에서도 뭐예요? 물권이야. 그러면 소유권은 무슨 권능이 있죠? 사용, 수익, 처분, 이런 권능이 있죠. 자, 소유권은 그러면 읽어봐요. 사용도 할 수 있고, 처분도 할 수 있고, 수익도 할 수 있고, 처분할 수 있죠. 일 등이야, 이 등이야. 그러니까 각고에 기록되는 거야. 각고에. 그러면 여기 한번 봐봐요. 자, 뭐라고 써놨어요? 선관주의 의무. 선관주의 의무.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 그러면 소유권은 누구 거예요? 제 거야. 그러면 여기 뭐예요? 소유권, 요게 제 책이에요. 쓰레기통에 밟아도 들 수도 있고, 집어던질 수도 있죠. 다음 중 선관 의무, 선관주의 의무가 없는 자를 골라라. 소유권자. 그렇죠. 작년에 출제된 거네. 그러면 이 말은 결론적으로 뭐예요? 권리와 권능의 차이점도 모르고 들어요.
진짜 이걸 뭐예요? 요 네 가지 개념을 잘만 꾸려먹어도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온다라는 겁니다. 그 민법에 작년에 출제되는 점이 수없이 출제됐어요, 여기. 그러면 여기 봐봐요. 자, 임차권, 임차권은 채권이야, 물권이야? 채권이죠. 임차인은 소유자야, 아니야? 아니죠. 그러면 뭐냐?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의무가 있어, 없어? 있죠. 그렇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요 문제를 못 풀었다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뭐예요? 권리도 모르고 권능도 모르고 사실 그러니까 요 네 가지 개념이 엄청나게 중요한 파급 효과가 있다는 걸 조심해놔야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봐봐요. 권리는 법이 주는 힘 또는 이익, 권능은 권리를 이루는 개개의 사실. 그러면 봐봐요. 그러면 저 그러면 봐봐요. 읽어봐요. 점유권. 점유권은 그러면 점유권은 무슨 권능이 있죠? 점유 권능이 있잖아. 소유권은 사용, 수익, 처분. 권능이 같아야 달라요? 다르죠. 그러면 점유권은 뭐예요? 배타성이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배타성이 없으니까 등기 능력이 없고, 그러면 점유권하고 소유권은 친구가 될 수 있어 없어? 있어. 그래서 점유권은 혼동으로 소멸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자, 여기 봐봐요. 소유권, 가항권. 자, 소유권은 뭐 읽어봐요. 사용, 수익, 처분. 가항권은 국가 거야. 그러면 권능이 달라요, 달라요? 다르죠. 그러면 가항권은 소유권하고 뭐예요? 소유권을 배척하지 않아요. 그러면 가항권은 혼동으로 소멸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렇잖아요. 그럼 결론적으로 요 개념적인 요소를 자기가 활용을 못 해먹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그러면 요 권리, 권능, 권한, 권한은 이거는 신주 모시듯이 모셔야 돼. 신주 모시듯이. 그래서 히피티아가 뭐라는 거예요? 이 권리를 신주 모시다는 거예요. 신보다 더 위대한 거는 권리다. 신념이라는 겁니다. 신념. 그래서 선생님 요거 하나 설명해서 저 히피티아 찾으니라고 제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세요? 히피티아. 그래서 그래서 아까 대구 법칙, 그래서 아까 집사람 피그말리온이 기억이 안 난 거야. 아, 서양에 거기 있는데 인간아. 그래서 뭐예요? 집사람 물어봤더니 피그말리온. 어, 그래서 피그말리온어가 그건 대고 법칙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 네 가지 개념을 우리가 정확하게 잡고요. 여기 읽어봐요. 힘, 물권, 이익, 채권. 그러면 권리의 종류는 크게 물권과 뭐가 있다? 채권이 있어. 물권은 몇 종류? 여덟 종류. 점유권, 본권. 이제 연결해야 돼. 본권은 소유권과 제한물권. 소유 제한물권은 용익물권과 담보물권이죠. 그러면 용익물권은 대표적으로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담보물권은 유치권, 질권, 저당권이 있어. 자, 그러면 점유권은 등기능력이 있어 없어? 없어. 소유권은 있죠. 그러면 우리 지상권은 있죠. 지역권은 있죠. 지역권은, 전세권은, 유치권은 없어요. 질권은. 질권도 두 가지로 나눠야 돼. 동산질권과 권리질권. 동산질권은 등기능력이 없어. 질, 권리질권은 등기능력이 있다라는. 저당권은 되죠. 건저당은 되죠. 그러면 자, 그러면 자, 갖고는 무슨 권? 소유권, 얼굴은 소유권, 예, 권리. 그럼 그 밑에 가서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 본권은, 물권은 본권으로 나눠져. 소유권하고 제한물권하고 나눠져. 그러면 본권 중에서도 점유 소유권은 등기 능력이 있고, 용익물권은 지상권, 어, 지역권, 어, 전세권, 어, 담보물권은 저당권, 어, 유치권, X. 질권은 동산질권, 등기 능력이 없어요. 권리질권은 등기 능력이 있어, 없어? 있어. 근데 채권 중에 대표적으로 임차권, 환매권은 등기 능력이 있어, 없어? 있어. 그렇다고 임차권, 환매권이 무조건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은 아니라는 거예요. 등기함으로써 개기는 힘이 생기는 거지. 그게 무슨 력이다? 대항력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등기할 사항이 아닌 권리, 점유권, 유치권, 특수지역권, 분묘기지권, 구분 임차권이야 지상권이야? 임차권, 지위토지 통행권 하나 더 적어놨을 거예요. 질, 무슨 질권? 동산질권. 그럼 요 일곱 개는 기본적으로 딱 뭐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곱 개를 등기한다는 거, 일곱 개는 계속적으로 반복해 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꾸 찔러서 나오는 거니까. 자, 뒷장을 한번 넘겨보시죠. 자, 이번에 그러면 아까 배웠던 거 써먹어보죠. 임차권, 환매권은 등기 능력이 있어 없어? 있어. 등기함으로써 뭐에 개기는 힘, 무슨력이 생긴다? 대항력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은 이제 써먹는 사람이 있고 못 써먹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봐봐요. 임차권을, 임차권을 등기하면, 임차권을 등기하면 효력이 발생한다. 효력이 발생한다. O야 X야? X죠. 효력요건주의가 아니죠. 효력발생요건주의가 아니죠. 근데 여기에서 제삼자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결론이 달라져. 제삼자, 제삼자의 효력이 발생한다. 오엑스. 어. 예, 제삼자의 효력이 발생한다는 것은 이게 대항력이라는 뜻이거든. 대항력. 그러면 임차권을 등기하면 효력이 발생한다. 어때요? X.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임차권은 등기 능력이 있죠. 등기함으로써 제삼자의 개기는 힘, 무슨 력? 대항력. 임차권은 채권이야 물권이야? 채권. 등기하지 않더라도 그 자체로는 성립하나 등기하면 뭐예요? 제삼자의 개기는 힘. 왜 개기는 힘을 줘요? 임차권은 임대인이 있으면 임차인이 있죠. 임차인은 약자의 강자예요. 약자. 그러니까 개기는 힘. 무슨 력? 대항력. 채권에서 물권으로 강화시켜주거든. 그래서 뭐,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봐요. 그러니까 임차인은 약자니까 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힘 실어줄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개기는 힘 주고, 존속기간을 확보해주고, 보증금을 확보해주고, 최우선 변제권을 확보해주면 그 사람 그거보다 금상첨화가 어디 있어. 그래서 그러면 결론적으로 임차인을, 임차인을 강화시키는 것은, 그래서 임대차, 주택임대차법에 뭐예요? 임차인의 물권화 경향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뭐 그러면 봐봐요. 주임법에서 대항력을 키워주기 위해서는 쭈쭈야, 쭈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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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쭈 읽어봐요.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이라는 거야. 전입신고라는 거야. 전입신고. 전입신고함으로써 뭐예요? 개기는 힘이 생기죠. 근데 문제가 생겼어. 대항력은 뭐예요? 영 시, 다음 날로부터 몇 시? 영 시로부터. 그러면 봐봐요. 그 산에 사기꾼이 개입될 여지 있어 없어? 있어. 주임법의 큰 문제는 다음날 영 시로부터 효과가 발생하는 거야. 영 시로부터. 그런데 다음날을 한자로 검색하면 뭘까요? 그래서 작년 옛날에는 익일 당일 이게 많이 나왔거든. 주택임대차법에서 대항력은 당일로부터 당일 영 시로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어때? X. 다음날은 뭐예요? 익일이거든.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그러면 실체법상의 등기사항 여기에서 그러면 하나 딱 숙지할 게 하나 나왔네. 여기 봐봐요. 여기에서 이제 이제 새롭게 나온 거. 실체법상의 등기사항은 뭐예요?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 백팔십육 조 무슨 취득시효? 점유취득시효. 절차법상의 등기사항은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 무슨 능력? 등기 능력이 나오는. 자, 이제, 자, 이제 백육십팔 페이지 거기 부동산 일부와 권리 일부 여기까지가 진도인데요. 이제 세 번째 비극이 왔어. 세 번째 비극이 왔어. 이제 요 비극만 넘기면 돼. 요 비극만. 지금 뭐예요? 첫 시간에 우리가 뭐예요? 가등기가 비극이고, 두 번째 부기등기가 비극이야. 그 다음에 세 번째 요게 비극이야. 요거 이제 비극이야. 요거만 잘 넘겨놓으면, 요거만 잘 넘겨놓으면 뭐예요? 등기법은 솔솔 잘 풀려 이제. 자, 그러면 거기에다가 요렇게 한번, 자, 다시 우리 첫 번째 요렇게 다 써놨을 거예요. 첫 강의 듣는 사람 한번 써봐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비극이 시작되는 거예요. 비극. 자, 여기 이제 요렇게 이제 도표가 딱 그려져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무슨 권능이에요? 영익권능, 그 다음에 처분권능, 그 다음에 소유권 보전. 이게 이제 비극이 시작돼요. 근데 자, 여기에 비극이 시작되는 것은 저는 선생님 이해하고 싶어요. 그러면 요걸 요거부터 이해를 해야 돼. 요게 돼야 이해가 되는 거예요. 자, 공유지분이야. 자, 공유물 처분이야. 공유물 처분. 자, 그 다음에 공유물, 공유물 보전행위야.
보존. 그 다음에 공유물 관리행위. 그래서 공유물 관리. 관리. 자, 그 다음에 관리행위. 그 다음에 공유물, 이제 요거 네 개가 공유, 자, 공유물 처분 나왔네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보죠. 공유지분 각자 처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각자. 공유물 처분은 전원. 그렇죠. 공유물 보존행위는 각자. 공유물 관리행위는 지분의 과반수. 잘 안 외워지는 게 사실 요 관리에서 과반수, 요 관리하고 과반수하고 요렇게 연결해 두는 게 가장 좋아요. 관리는 뭐예요? 지분의 과반수, 지분의 과반수. 근데 자기가 민법 시간에 배워놓고 이걸 써먹지를 못해요. 써먹지를 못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공유지분 각자, 공유물 처분은 전원동의, 공유물 보존행위는 각자, 공유물 관리행위는 지분의 과반수. 그러면 이걸 요렇게 해서 이제 써먹어 봐줘야 되겠죠. 자, 그럼 봐봐요. 용임 권능. 영은 사용수익이죠. 그러면 여기 봐봐요. 일부야 전부예요? 일부 앞에 뭐가 붙어서? 부동산. 그러면 일부에 대해서 사용수익 가능하죠. 전부에 대해서 부동산 전부에 대해서도 사용 가능하죠. 여기 뭐예요? 지분이죠. 지분은 어디에 미치는지 모르죠. 그러면, 그러면 권리 일부 지분의 용익권을 설정하면 처분행위가 돼버려. 그래서 이거는 권리 일부에 대해서는 안 돼요. 권리 전부에 대해서는 다 사용수익 할 수 있죠. 전부에 미치니까. 그럼 가능하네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일부 앞에 뭐가 붙어서 권리. 그러면 요거는 지분이라고 그래요. 전부 앞에 뭐가 붙어서 권리. 권리. 그러면 결론적으로, 자, 지분에 대해서 용익권을 왜 설정할 수 없느냐? 이유는 나왔어요. 공유물 처분행위는 전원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안 돼요. 그러면 이제 또 다시 봐봐요. 처분권능 다 배웠잖아. 소유권. 대표 선수가 소유권. 또 뭐가 있어? 건저당, 저당권, 가압류, 가처분, 가등기. 얘네들은 확정 판결을 받으면 소유권의 처분 권능이 발생해. 자, 부동산 일부에 소유권을, 소유권을 설정할 수 있어. 소유권을 할 수 있어? 없어요? 없어. 이유는 일물일권주의 위배되기 때문에 분할 절차를 밟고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결론적으로 부동산 전부에 처분할 수 있죠. 지분 처분할 수 있죠. 각자 할 수 있으니까 권리의 전부 다 가능하죠. 이게 돼야 됩니다. 이게 돼야 돼. 이게. 그러면 이게 안 되면 이제 활용을 못 해 먹어요. 자, 소유권 보존 등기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배웠어요. 생각을 한번 상식적으로. 왜 사람이 집을 졌어요? 두 사람이 집을 졌어요. 무슨 등기하죠? 소유권 보존 등기. 그럼 지분만 보존 등기 해주세요. 돼? 안 되죠. 그러면 이거 그러면 전부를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요 두 사람이 집을 건축을 졌어요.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선생님 이분의 일만큼만 등기해 주세요. 돼?
되죠. 그렇죠. 이 경우의 수가 몇 개가 나오느냐? 천사백사십 개가 나와. 여기에서 천사백사십사 개 지문이 나와요. 경우의 수가. 그러면 여기 봐봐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봐봐요. 용익권은 그러면 한번 따져봅시다. 용익물권은 그러면 봐봐요. 용익권은 읽어봐요. 부동산 일부에도 가능하고 부동산 전부에도 가능하다. 뭘로 빠져요? 용익권은 그러면 합병 가능 불가능? 가능. 그렇죠. 그러면 우리 저당권은 보는 부동산 일부에서 설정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면 저당권이 설정된 토지와 저당권이 설정되지 않은 토지는 합병이 가능하다. 오엑스, X. 그게 작년 이 점 오 점짜리 등기법에서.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일부는 여기 봐봐요. 일부야 전부야? 일부. 일부에 대해서는 어디에 미치는지 모르니까 일부에 대해서는 뭘 첨부한다? 도면을 첨부해줘야 돼. 그럼 부동산 전부에 대해서는 도면을 첨부할 필요 있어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그러면 작년 재작년 문제 봐볼래요? 토지 일부에 대해서 토지 일부에 대해서 지상권 설정 등기 시 토지 대장 등본을 첨부한다. 어때? X. 일부에 대해서는 도면을 첨부해야 되겠죠. 도면이 무슨 도? 지적도. 왜 지적도예요? 지상권이니까. 지상권. 지상권이 뭔데? 토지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뭐, 작년에 그러면 여기, 여기에서 한두 문제가 안 나온, 한두 문제가 아니었구나, 이게. 엄청나게 파생된 원리구나, 이 자체가. 그럼 자기가 그러면 이제 이걸 활용해 먹을 수 있으면, 자, 봐봐요. 자, 이제, 이제 자기가 이제 풀어야죠. 부동산 일부에, 일부에. 자, 저당권 설정 등기도 가능하다. 자, 그럼 설정 등기가 가능하다. 설정 등기가 가능하다. 여기에서, 여기에서 포인트는 어디에요? 왜? 여기 뭐가 붙었어요? 가, 주격조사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포인트는 저당권이잖아. 그러면 이제 앞으로 따져봐야죠. 일부 앞에 뭐가 붙었어? 부동산. 부동산 일부의 저당권은 설정이 불가능하다. 왜? 분할 절차를 받아야 돼요. 자, 처분 권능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결론은. 자, 이번에는 이제 한번 봐봐요. 자, 부동산 지분의 저당권 설정 등기도 가능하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저당권 앞에 요거는 부동산이, 이거는 헌거. 이게 포인트야. 지분. 지분을 다른 말로 권리 일부. 그러면 저당권 설정 등기 가능. 그렇죠? 자, 지금 건물의 지분에 대해서 전세권 설정 등기가 가능하다. 그러면 여기에서 포인트는 전세권이죠. 전세권은 무슨 권능? 용익권능. 따져봐야죠. 지분이죠. 지분에 대해서 전세권은 설정할 수가 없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지분이니까, 지분. 여기 봐봐요. 왜 여기를 자꾸 잡냐고. 여기야, 여기. 포인트가 여기야, 여기. 그러니까 자기가 흔들리니까 뭐 잡아놓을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어디에 해당 사항인지를 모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봐봐요. 자, 그러면 봐봐요. 자, 그러면 봐봐요. 자, 이제, 이제, 그러면 이제 지분이 배나무상하게 봐야죠. 자, 이거는 흔들림이 없어야 돼요. 요거는 이제 흔들림이 없고, 요걸 가지고 이제 변형 한번 해봅시다. 대지권 등기, 전세권 설정 등기가 가능하다. 오엑스. 여기서 포인트는 어딜까요? 전세권이죠. 무슨 등기예요? 대지권 등기. 그럼 툭 치면 지분이 나오네. 어, 그렇구나. 지분의 전세권 설정 등기가 가능하다. 어때? X. 대지권 등기 밑에는 뭘 깔고 있어요? 지분을 깔고 있는 거야. 대지권 등기는 지분을 이야기하는 거거든. 지분은 그러면, 아, 이게 안 되는데 어떻게 문제를 풀어나갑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절대 흔들리면 안 돼요. 요 자체가, 요 자체가, 요 자체가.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자기가 활용도를 이야기하는, 그러면 전세권이죠. 대지권 등기 밑에 지분을, 아, 지분을 감춰놓은 거야. 지분을. 그러면 요 대지권 등기 뚜뚜뚜뚜뚜뚜뚜 하면 이걸 찾아내야 돼. 이게 뭐예요? 지분이야. 그러면 지분의 이 말은 결론적으로 지분의 전세권 설정 등기가 가능하다. 이 말하고 똑같거든. 그러니까 지분에 대해서 그러면 결론적으로 대지권 등기에 전세권 설정 등기도 가능하다. 어때? X야. 이 말은 대지권 등기는 뭘 나타내고 있는 거다? 지분을 나타. 얼마나 어렵겠냐고 한번 형님. 이렇게도 변형되고 저렇게도 변형되고. 그러면 자기가 그러면 봐봐요. 맨날 생각을 안 하고요. 우리 형님들 가서 외우라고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자, 이런, 이런, 이거는 보지는 않고요. 맨날 이것만 해요. 어, 어, X, 어, X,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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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어, X, 어. 이러니 어떻게 응용력이 생기겠냐고. 한번 봐봐요. 응용력이 생기겠냐고. 아니, 맨날 안 된다고 그러면서 우리가 요 부분은 생각도 안 하고요. 맨날 요것만 생각. 외우라고 그랬더니 뭐라고 외우는지 아세요? O, O, X, O, X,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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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O, X, O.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제 자기가 윤곽이 잡혔으면 이제 봐봐요. 이제 요렇게 숙제하면 되죠. 나머지는 다 되는데. 영위권에는 뭐가 없다? 지분이 없다. 그럼 영위권 나오면 뭐부터 찾는다? 지분. 그다음에 처분 권능 있는 것은 뭐가 없다? 부동산 일부는 안 되고 나머지는 된다. 보존 등기는 일부는 안 된다. 나머지는 된다. 전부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제 자기가 외우는 것도 요령이라는 거예요. 요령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요 의미를 우리가 반드시 잡아줘야 돼. 이거 못 잡으면 이제 비극이 시작돼. 이제 등기법 책 읽어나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러면 첫 번째 고비가 뭐예요? 주등기, 부기등기의 관계. 첫 번째 고비. 두 번째 고비가 가등기가 두 번째 고비야. 세 번째가 바로 요거야. 요거만 잘 이해해 놓으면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고비야. 고비. 그럼 오늘 진도는 그게.